네, 깔때기 타임이 돌아왔습니다. 예, 시즌 일레븐까지 아낌없이 후원해주고 계신 아산 나눔재단 마루 일팔공 삼육공 정남 이사님, 허연아 팀장님, 광명진 예, 책임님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. 예, 오늘도 지난주에 저기 트랩이나 뭐 이런 거 좀 탄산수 달라고 했는데 아이시스 여전히 후원해주고 계신 예, 캡스톤 파트너스 예, 송은강 대표님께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. <laughs> 야, 그리고 캡스톤 파트너스 코스닥 어, 예, 예비심사 통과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.
음.
아, 이제 상장에서 곧 될 것 같아요.
음.
예. 네, 뭐 저희 뭐 질문을 많이 그 드리긴 했는데요.
네.
그 식품으로 일단 시작을 하셨는데 앞으로의 뭐 확장 계획이나 예, 그런 거는 어때요?
네. 네. 네.
예.
일단 식품 시장으로 시작했던 게 처음에 저희가 굉장히 어려웠지만 이 데이터 관점에서 봤을 때 굉장히 어려운 시장을 먼저 뚫었던 게 저희한테는 확장성에 있어서 오히려 더 이익이었다고 좀 생각이 들고요.
네. 네.
그래서 지금 저희가 확장하는 계획은 일단은 다양하게 확장이 가능하다고 보고 있는데 그중에서 식품 인접 시장이 있습니다. 그러니까 식품 제조 시장도 있지만 그 외에 이제 에이피씨라고 하는 농산물 산지 유통센터라는 게 있거든요.
예.
네, 거기 안에서도 사실은 그 선별을 사람들이 수선별을 많이 하고 있어요.
음. 네.
물론 최근에도 에이아이를 쓰고 있지만 에이아이는 이제 겉에만 볼 수 있기 때문에 거기 안에 있는 어떤 특성까지는 잘 안 보이거든요. 근데 초분광이 또 그걸 볼 수 있기 때문에 예, 예를 들자면은 네, 예를 들자면은
음. 안에 볼 수 있어요? 튕겨 나오잖아요, 빛은. 아, 물론 뭐 물질마다 다르지만.
맞습니다. 그러니까 인간으로 봤을 때는 멀쩡해 보이는데요.
네.
이게 투, 투과되는 관점이 아니고요.
네.
세계의 어떤 스펙트럼 관점을 보면은 눈에 안 보이는 게 보이는 거라는 거죠.
음.
네, 그렇기 때문에 예를 들어서 우리가 사과를 깎았는데 겉으로 멀쩡했는데 사과 깎으면 안에 썩은 게 있잖아요.
네.
이런 것들은 사람들이 눈으로 볼 수 없던 거고 이거는 카메라를 써도 안 보이는 거거든요.
네.
근데 저희는 초분광 카메라 저희 테스트 해봤을 때는 그것도 볼 수 있었기 때문에 그런 시장들이 생각보다 식품 시장과 인접되면서 네트워크도 굉장히 연-, 밀접돼 있고, 어, 확장 가능성이 있다고 보고 있고요.
음.
뭐 설익은 뭐 그런 것도 다 볼 수 있는.
네.
네, 맞습니다. 그 미숙과 같은 경우, 미숙과, 그러니까 서, 익지 않은 그런 기업들, 이, 어, 뭐 과일, 과일들도 저희가 좀 검출이 가능하고요.
과일들.
그 다음에 저희가 아까 말씀드렸던 한국식품연구원의 산하기관인 세계김치연구소에도 저희 솔루션 납품했던데, 했었는데 그, 그 이유가 이제 김치가, 어, 배추무름병이라는 게 발생을 하면 이게 전염병처럼 퍼져가지고 계속 물러지는 문제가 발생하는 거거든요. 가끔씩 배추, 예, 배추 무름병이라는 게 그 무름병이라는 게 갖고 있는 내재되고 있는 병이라고 합니다.
배추가 그런 거예요? 네.
근데 이게 확산될 때 전염, 전염병처럼 퍼져가지고 거기에 못 먹게 되는 건데요. 이걸 사전에 빨리 이렇게 캐치하는 게 중요하잖아요. 이게 사실 눈으로 보이기까지 이미 많이 진행된 상황이라서 늦게 바, 발견되는 건데요.
네.
초분광으로 봤을 때는 그걸 사전에 좀 검찰, 검사할 수가 있어요. 그렇기 때문에 저희 솔루션은 이번에 도입하셔가지고 검사 쪽, 연구 쪽에 검, 검토를 하고 계신 거거든요.
그럼 배추 그 종자를 하는 거예요?
네.
뭐 배추 상태를
아, 배추의 그 전체 상태에서 예, 김치, 김치 공장으로 들어가기 전에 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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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들어가기 전에 한번 이렇게 싹 스캔해서 저희가 무름병이 있는지 없는지를 봅니다.
아, 아, 김치 공정 들어가기 전에. 음, 음,
네, 그런 식으로도 검체, 검, 검사가 가능하고, 그 다음에 저희는 또 확장하는 시간 중에는 어, 재활용 폐플라스틱도 가능하다고 보고 있거든요.
네.
네, 폐플라스틱 같은 경우는 어, 기존에 에이티테크 같은 훌륭한 회사가 계시는데 그 피피 재질 피피나 피 같은 같은 색상의 재질 구분은 사실은 알지비는 좀 어렵거든요.
아, 네. 네.
네, 그런 부분들은 어, 피이티 같은 경우는 요즘에 유럽에서 이제 법 법령이 시행했는데 삼십 퍼센트 이상은 재활용 플라스틱을 써야 돼요.
네.
그래서, 그래서 재활용 플라스틱이 오히려 새 플라스틱보다 더 비싸지고 있거든요. 이걸 잘 선별하는 기술이 중요한데 지금 선별을 어떻게 하고 계시냐면은 육억짜리 광학 장비를 세 대를 쓰시고요.
음,
그 다음에 마지막 한 라인에 사람 네 명이 들어가서 삼 교대를 하고 계십니다.
음,
그래서 피, 피, 피이티만 골라내고 계시는데 저희는 그 사람이 들어가는 공간에 저희 솔루션 도입한다고 하면은 충분히 가능하다고 보고 있고 테스트를 해보니까 가능성도 저희가 봤습니다.
음,
그 외에 이제 이차 전지 시장, 그 다음에 환경 쪽, 그 다음에 군사 이런 쪽도 굉장히 넓게끔 확장이 가능할 거로 보고 있습니다.
음, 음. 네. 알겠습니다.
지금 뭐 이런 거 다 확장을 하시려면 아무래도 뭐 좀 투자가 필요하실 것 같은데, 우선은 저희가 이제 하드웨어도 만들고 뭐 영업도 하고 그리고 소프트웨어도 만들고 하다 보니 우선은 지금 조직도가 좀 어떻게 구성되어 있는지 말씀 주시면 좋을 것 같고, 이번에 투자 유치를 통해서 어떤 인력을 가장 좀 최우선적으로 보강을 하고자 하시는지 그 좀 계획도 좀 말씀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
네. 네네. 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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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네. 네네네네. 아, 네, 알겠습니다. 저희, 저희 현재 조직은 사업개발본부와 에이아이 연구소, 그 다음에 생산본부, 그 다음에 경영기획본부가 있는데요. 일단은 이번 투자를 통해서 저희가 가장 먼저 투자하려는 것 중에 하나는 일단은 에이아이 팀에서 이제 클라우드 팀입니다. 그래서 사스 모델로 필요하다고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그 클라우드 팀이 좀 필요하다고 좀 보고 있고요.
음,
그 다음에 사업 개발의 타 시장과 현재 시장의 좀 확장성에 있어서 지금 굉장히 고객사들의 어, 니즈가 있고 그걸 오히려 저희 제품을 기다리고 있는 좀 상황이기 때문에 이런 부분들을 저희 사업 개발을 통해서 좀 보완을 하려고 하고 있고요.
음.
그런 식으로 지금 두 가지와 그 다음에 저희가 장기적으로 목표를 보고 있는 거는 자체 초분광 카메라를 개발을 하려고, 하려고 하는 게 목표거든요.
오, 네.
네, 그래서 아직 국내에서는 초분광 카메라를 만드는 없, 없, 어, 기업이 없어요. 그래서 외산에 의존하고 있었는데 저희는 그 기술을 좀 내재화시켜서 뭐 자세한 건 좀 말씀드리기 어렵지만 그 방법도 나름대로 전략이 있습니다. 그래서 그런 방법을 내재화시켜서 저희가 자체적으로 생산해서 원가 절감과 그 다음에 국산화, 내재화 이런 것 쪽에 저희가 좀 집중할 예정입니다.
음. 네.
그럼 요거를 다 하시려면 필요하신 금액이 어느 정도시고 이제 뭐 인건비 몇 프로, 예, 뭐 하드웨어에 뭐 몇 프로 뭐 이런 식으로 계획을 좀 어떻게 보고 계세요?
네. 네네네. 아, 네네. 저희가 전체적으로는 육십억의 투자 라운드로 지금 펀딩을 받고 있고요.
육십억 레이징 하시려고.
네네네네네.
음.
그래서 그 중에서 지금 십억은 지금 어, 세이프로 좀 들어왔습니다. 그래서 나머지 이제 오십억을 더 채우면 된다고 좀 보고 있고요.
네. 음. 요번에 다 세이프를 하시는 거예요?
아닙니다. 이번에 이- 그 다음에는 지금 세이프를 안 하고 지금 어, 예, 예.
아, 네.
리드를 지금 리드 투자, 리드 투자사를 좀 찾고 있는 상황입니다.
네. 음.
그리고 이제 전체적인 비율은 어 약간 좀 사분할씩 돼가지고 그 클라우드 에이아이랑 그 다음에 기존 시장의 확장, 그 다음에 초보원 카메라, 그 다음에 자본 어 운전 운전 자본, 예, 이렇게 해서 좀 약간 비슷한 밸런스로 저희가 네 가지 목적으로 저희가 투자금을 사용하려고 합니다.
음. 음.
네,
뭐 회사 이제 본격적으로 매출을 이제 올해부터 예, 그 내기 시작을 했는데요.
네, 네, 네.
언제쯤이면은 비이피를 맞출 수 있을까요?
아, 저희가 아까 말씀드렸던 솔루션과 소프트웨어와 하드웨어를 포함하는 비즈니스 모델을 계속 하- 한다고 하면은 내년에 비이피 달성이 가능한데, 저희는 좀 더 장기적인 목표를 가지고서 그 강건한 좀 예측 가능한 모델을 만들기 위해서 저희가 소프트웨어와 하드웨어를 좀 분리한다고 했잖아요.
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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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.
그랬을 경우 내후년부터 비이피가 예, 예, 발생, 다- 발생할 수 있을 거라고 보고 있습니다.
내후년부터. 음.
저희 장비업 같은 경우는 사실 영업이익이 좀 많이 나는 업이기 때문에 비이피 달성이 굉장히 빠르거든요. 예, 그래서 그 조절은 상황에 따라서 할 수 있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.
네. 음.
네.
알겠습니다.
네.
뭐 더 질문이 있으실까요?
저희 뭐 소프트웨어만 쓰는 것도 가능한 게 있는지 아니면
네.
네.
꼭 그게 다 같- 뭐 당연히 부- 다 같이 쓰면 훨씬 더 효율적이겠지만 뭐 그런 거에 대한 피드백 같은 것도 있으신가요?
네, 네, 네. 네네. 그러니까 저희가 꼭 하드웨어를 포함해서 소 비즈니스를 할 생각은 없는 거고요. 해외 진출할 경우 사실 그럴 경우 이제 scale-up이 굉장히 문제가 발생할 거라고 보고 있거든요.
네.
장비가 굉장히 크고 무겁기 때문에 비싸고요. 그래서 저희는 이제 핵심 모듈만 소프트웨어랑 그 카메라랑 그다음에 그 광학계 이 핵심 모듈만 판매하면서 이걸로 이제 구독 모델로 가려고 하는 게 저희 목표거든요.
음. 음.
그랬을 경우 이제 해외 진출했을 때는 결국에는 저희 제품은 나가는 게 아니라 이미 잘 하고 있는 자동화 업체 쪽에 저희 핵심 기술만 들어가서 공급하기 때문에 훨씬 더 좀 해외 진출에 좀 수월하지 않을까, 그래서 그쪽으로 좀 저희가 전략을 좀 짜고 있습니다.
네. 음. 음.
그래서 저도 이제 해외를 좀 시장을 보기 위해서 어 다음 달에 시카고에 지금 출장을 가거든요. 가서 좀 그런 미국의 상황이나 그다음에 협력사들이 어떻게 있는지를 좀 파악하려고 하고 있습니다.
네.
알겠습니다.
네.
뭐 대략적인 거는 많이 여쭤본 것 같은데요. 오늘 박 팀장님 처음 뭐 쫄투 데뷔하시는데 뭐 그 소감 겸 그리고 어떻게 예, 회사를 보셨는지
네.
어, 뭐 우선 뭐 굉장히 뭐 긴장도 많이 되고 뭐 제가 뭐
엘로이랩 네 한번 평을 한번 해주시죠. 긴장 하나도 안 한 그런, 그런 느낌인데, 아유, 무슨 말씀이에요.
무슨 말을 했는지도 잘 모르겠는데요.
예.
우선은 제가 어떤 행사에서 처음 대표님을 뵙게 됐어요.
네. 네.
이제 푸드테크 관련된 행사에서 처음 뵙게
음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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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됐고, 사실 대표님을 이제 뵌 지 한 일 년, 일 년 반 정도가 된 것 같습니다.
음.
네.
그래서 저희가 처음에 인사드리고 검토를 했을 때는 아직 그 피오씨를 하고자
아, 오래되셨네요.
음.
이제 투자 유치를 하고 계셨었던
음. 네, 네.
음.
단계였었고, 그래서 그때 당시에는 뭐 아직 기술력이라든지 뭐 매출 측면이라든지 이런 부분이 아직은 증명이 조금은 덜 돼서 계속 뭐 지속적으로 관계 유지하면서 음.
음.
성장하시는 거를 이제 지켜보고 싶다라고 말씀을 드렸고, 그래서 실제로 지난 뭐 한 십이 개월, 십오 개월 동안 말씀하셨던 부분들을 다 전부 다 이제 보완을 해서
네. 음.
음.
실제로 매출로 뭐 다 증명을 해 나가고 있는 과정이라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
네.
음.
뭐 짧은 시간 동안 큰 이제 성과를 이뤄내신 것 같아서
네.
음.
그런 부분이 뭐 멀리서나마 이제 지켜보는 입장에서 뭐 굉장하다라는 생각을 좀 갖고 있습니다.
음.
아, 감사합니다.
네.
네.
알겠습니다. 뭐 저는 일단 뭐 대표님이 그 다양한 그런 그 직장 경험을 하셨잖아요.
네. 네.
뭐 드론도 하시고 전기차도 하시고 또 뭐 하셨죠?
네. 네, 네. 그다음에 뭐 스마트폰 어, 없을 때 스마트폰도 했었습니다.
아, 스마트, 예, 예. 예, 스마트폰도 하시고 그러면서 뭐 제조, 뭐 개발 이런 노하우가 많이 축적돼 있었고요.
네. 네.
또 뭐 드론 하시면서 분광 카메라에 대해서 그런 가-, 가진 인사이트를 가지고 예, 뭐 식품 쪽으로 빠르게 적용을 해서 뭐 검증도 하고 납품도 하고 이렇게 매출을 일으켜 나가는 부분이 되게 인상적이었던 것 같아요.
네. 네, 네. 네. 음. 네. 음. 네. 네. 아, 감사합니다.
이게 사실 이게 그 일억 후반대 되는 그 장비를 뭐 대기업이나 이런 데 납품하기가 사실은 쉽지 않거든요, 결코.
네. 네. 네, 어렵습니다. 네.
예, 상당히 어려운데 일단 물꼬를 잘 트셨기 때문에 계속 이제 확장해 나가지 않을까.
네. 네. 음.
예, 그리고 그 뭐 식품 업계뿐만이 아니라 예, 그, 그 분광 카메라 원천 기술까지 개발하시려고 하는 그런 모습이 오히려 저는 되게 더 좋게 예, 받아들여졌던 것 같습니다.
음. 음. 아, 감사합니다.
예. 네, 뭐 대표님 오늘 뭐 나오신 소감이나 뭐 저희의 어떤 평에 대한 어떤 느낌이나 이런 거 포함해서 마지막 예, 얘기하시고 오늘 쫄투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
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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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예. 제가 직장 생활 할 때부터 사실 쫄투를 잘 봤었거든요.
아유, 고맙습니다.
왜냐면 저희 대표님이 그 쫄투에 한번 나오신 적이 있으셔가지고 제가 직장 생활할 때,
아, 아, 그 어느 대표님?
아, 네, 저기 그 드론 회사 있을 때, 예, 예.
아, 그래요? 네네.
그래서 어, 그런 자리에 제가 또 나왔다는 게 굉장히 영광스럽고요.
네.
네, 그래서 또 그동안에 사실 제가 계속 지켜보진 않았지만 꾸준히 지금 쫄투를 이제 찍고 있었다는 것도 참 대단하시다는 생각이 좀 <laughs> 들었습니다.
아, 네. 음.
그래서 아무튼 이런 영광스러운 자리에 제가 참여한 것만으로도 너무 감사드리고요.
네.
네, 이 기회를 통해서 또 비즈니스를 저희가 잘 해서 이 쫄투에 또 빛을 발할 수 있게, 네, 저희가 한번 노력을 한번 해보겠습니다.
알겠습니다. 오늘 출연해 주셔서 고맙습니다.
네. 네, 감사합니다.
네, 고맙습니다.
네.